자, 오늘 이제 해머사에서 가장 그 획기적인 볼 블랙위도우 실버에 대해서 한번 우리끼리 얘기를 해볼 건데, 여자분들, 나는 여자분들이 제일 궁금해. 이게 여자분들한테 이제 백핸드 반응이 안, 오, 안 오면은 이 볼은 약한 볼이거든.
뭐 그 전에 나왔던 코퍼?
쿠퍼.
<laughs> 쿠퍼? 그거보다는 저는 셌거든요.
음.
근데 그 전 같은 경우 약간 제가 느끼기에는 많이 뭐라고 해야 되나, 아크 형식으로 갔다면 지금은 skid적으로도 많이 길고 끝반응이 좋아서 제가 솔직히 ten pin은 왜 싫어하냐면 블랙위도우 자체가 ten pin을 제가 썼을 때 못 빼요. 근데 그거는 연습했을 때 ten pin이 마지막에 잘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좀 괜찮았어요.
그만큼 많이 백핸드에서 마찰이 잘 이루어진다는 거네.
네. 네. 네.
어, 헤드 통과도 빠르고 백핸드에서 반응도 강하고 어, 만약에 실투를 하더라도 백에서 돌아와 주는 게 눈에 몇 번 보여서 어, 믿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조금 오일이 두꺼워도. 다른 블랙위도우 볼들은 거의 후반에 많이 썼는데요.
음.
요거 이번에 실버는 뭐 중반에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할 볼이라고 생각해요.
어, 지금까지 나왔던 블랙위도우 플래티넘 시리즈들이 있잖아. 그 시리즈에 비해 엄청 강하다고 느꼈어. 그래서 내가 굳이 선호 안 하던 볼이었는데 선호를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.
우리 토너먼트에서도.
어, 토너먼트 특히 일단 백 반응이 워낙 좋으니까 어, 백핸드 어차피 length야 포지션이랑 이런 걸로 다 만들 수 있는데, 암만 백핸드 움직임은 공 제원상이 뭔가 잘 맞지 않는 그런 움직임이 다 나올 수 있게 칠 수 있는 건 아니거든.
음.
네, 요번 볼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나온 블랙위도우 시리즈 중에 아마 백핸드만큼은 제일 강력하다고 느꼈어.
야, 내려가는데 더 돌아오네.
아, 이번에 딱 그냥 볼로만 지공하기 전에 딱 볼로만 봤을 때는 아, 또 밀리겠구나.
음.
어, 진짜 또 막 펄 재질 같은 게 막 또 들어있기 때문에 아, 또 밀리겠구나 생각을 해서 지공해갖고 막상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게 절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다 이제 뭐 여러분 모든 분들이 다 사용하셔 아, 보게 봤겠지만은 마찰 면에서 이게 분명히 어, 화려한 색이고 또 색깔 면에 있는 것 치고는 마찰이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제일 중요한 거는 색깔. 일반 볼러분들이 워낙 좋아하는 색깔이어서 아, 진짜 많이 인기 많, 많고 선호할 것 같은 볼이라고 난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좋아할 만한 색깔이지. 음.
오늘 이제 테스트를 해본 결과 이번에 실버 나온 거는 내가 좀 가려운 부분, 그동안 아 블랙 위도우였는데 이런 부분이 좀 엄청 이제
음. 그지, 그지.
보충된 것 같아요.
백엔드나 뭐 기름을 이겨내는 힘이나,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려고 해요. 볼을 오늘 테스트를 원 외피대로 했지만 하나를 더 구입을 해서 하나는 외피를 어, 샌드를 해가지고 초반에 칠 거예요.
샌드.
아,
왜냐면 이 가스마스크 코어 자체를 내, 제 나름대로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에 이 마찰을 너무 좋아하고 하기 때문에 한번 하나는 샌디를 해보고,
그렇지요. 우리 회사 스텝 중에 네가 그 블랙위도우 씨디를 최대한의 활용도를 많이 써먹는 선수니까.
아 블랙위도우는
맞아.
그렇죠.
제일 많이 써먹었죠, 이제.
어.
그래서 하나를 빨리 샌디를 해보고 싶다. 그래가지고 바로 가서요, 레이아웃을 똑같이 하되 샌디를 한번 해봐서 이제 그 볼로 이제 다음 투어 때 승부를 한번 내보려고 하고 있어요.
어. 음. 그러니까 승주가 얘기했듯이 꼭 회사에서 요렇게 이제 미국에서 요런 외피를 만들어 왔다고 해서 꼭 그렇게 써야 되는 건 아니거든.
그렇죠. 그렇죠.
어? 정승주 프로같이 일반 볼러들도 어? 내가 요거는 분명히 내 눈에 length가 더 잘 나올 것 같아. 그러면 샌드를 해서 쳐도 정말 다른 볼이 또 하나 생기게 되거든.
뭐 그렇게 할 거면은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.
어. 음.
두 개 사시면 된다.
그렇지.
<laughs> 구매를, 네.
아.
그래서 나도 그 얘기를 해.
네. 두 개를 구매하시면은
<laughs> 폴링된 것도 쓰시고
어.
어, 예.
외피 작업을 미리 하셔서 한번 쳐보시는 것도 정말 다른 볼이 하나.
제가 가서 바로 테스트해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.
오케이.
대체적으로 저희 회사 볼은 전부 다 외피 변경을 해서 언제든지 쓸 수 있는 볼인 것 같아요.
어.
네, 전천후 볼이죠.
진짜로. 그러니까요.
골라 쓰는 재미.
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이 가스마스크 코어 정말 사랑해요, 이거는. 가스마스크 코어.